잡기 좀 빡셀 거야. 왜냐? 자, 인사 잘해야지. 어? <laughs> 인사해야지. 그럼 임마. 어? 나 저 뺏어 먹을라 했는데. 아, 뺏어 먹을래. 뺏어 먹는 게 아니야. 그게 무엇이냐? 기부 받을라 했는데. 어. 누가 후레쉬, 후레쉬, 어? 아이, 고맙다고. 아, 지뢰준 나이스. 괜찮네. 음. 아니, 인성이 아니고요. 아니, 그냥 주는 걸 어찌합니까? 에? 그냥 주는 걸 어찌합니까? 음. 어허, 렁구짱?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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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나? 보여주나, 렁구? 보여주나? 빨리 넘어도 돼, 이거는. 자, 여기 넘고. 빨리 넘으려면, 여기 미리 써, 미리 써, 미리 쓰면 돼. 어. 미리 쓰면 됩니다. 되게 쉽죠? 렁구 상대하기. 어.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어? 뭐야? 호빵 쳤잖아! 야! 뭐하네, 니? <laughs> 야, 기만. <laughs> 오야, 호빵 쳤잖아. 어, 호빵 쳤잖아. 바로 이게 돼? 이거 뭐 애들 못 썼나 본데? 너무한다이? 어. 엠부줄? 엠부줄이시구만. 음. 그래, 아까 분명 썼거든? 썼는데. 호빵 쳤어요. 쳤어, 호빵. 봤어, 아까 내가. 내 눈으로 직접 봤어. 어씨, 오, 오, 무섭잖아. 무섭잖아, 렁구짱 안 내린다고. <laughs> 나이스 샷. 열려라, 참깨. 공까지 완벽하게. 쓸 거 다 써주면서. 음. 여긴 안 쓰, 여긴 안, 여긴 써야 돼, 써야 돼. 가자. 반절을 팍 쓰레기 착. 오케이, 나이스. 바로 눈뽕 시전 후 오른쪽으로 반스. 지루 에디션이라 그렇게 막 눈뽕이 길진 않고. 음. 음, 역으로 다시 빠진다고. Go! 오케이, let's go. Ping 살짝 밀린다, 살짝. 어, 씨발. 야! 아, 누가 그딴 애 가르쳤어! 우와, 쉣! 아, 무서웠다, 순간. 어, 진짜 존나 쫄렸어. 내리자. 판절, 팍, 빠르기, 착! 어, 쉣. 눈뽕 쏘고, 음, 뒤로 빠지고. 음, 이거는 크게 돌자. 크게, 크게 돌게요. 왼쪽 갔거든, 지금? 왼쪽이야, 이거.
Backstep 하지 말고. 판자 내린당, 판자 내린당, 아항. 그렇지. 쏘고 왜 왼쪽으로? <laughs> 뒤로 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나봐. 어. <clears throat> 아, 후레쉬 존나 사기다 진짜. 아, 안, 여기 일단 여기 안 썼고 내가 여기 썼거든? 여기 쓴 거 좀 아쉬운데 근데 안 들어갈만해. 음, 어쩔 수 없어. 랭크가 랭크인지라 다 그걸 해야 돼요. 어. 이게 안 쓰네? 음, 넘고. 이후에 바깥쪽으로 나간 동선으로 잡기 좀 빡셀 거야. 왜냐? 자, 인사 잘해야지. 어? <laughs> 인사해야지. 그럼 임마. 어? 인사하고 빠쿠존 디귿자. 와, 맵, 맵 뜬 거 봐. 존나 사기다 진짜. 와, 맵 개역겹다 이거. 아, 맵 너무 저 맵 존나 잘 뜬 거예요 지금 이거 진짜로. 맵 진짜 존나 잘 뜬 거고. 한 번 더 쓰, <laughs> 한 번 더 써도 돼. 그만큼 잘 떴어 맵이. 어. 그만큼 맵이 잘 떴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어, 핑 왜 이래 이거. 어, 어, 씨발, 어쩌을 뻔했다 이거. <laughs> 어, 무서워. 어, 무섭게 왜 저래. 손절 좀 해. 아, 손절 좀 해. 왜 이렇게 쫓아와? 나 좋아해? 하하. 저기 막히고 여기 써야 돼. 음. 어, 아, 실수했다. 어, 시, 어, 실수가 실수가 아니었어. 그렇지. 내가 제대로 본 거였어. 이번에 안 내릴 거, 내, 응, 안 내릴 거야. <laughs> 한 번 정도는 페이크 좀 쳐줘야지. 이거 내리자. 판정, 촥, 자르기, 촥 내려주고 바로 눈뽕 날려주고 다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빠지고 짝지만 더 씁시다 이거. 음. 한 장 하나 더 했으니까. 야, 미안하다 친구. 맵이 너무 역겹게 떴다 이거. 어. 뭘 할 수가 없다. <laughs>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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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디귿자 안 썼지 여기 썼나? 생각이 안 나요. 좆됐어요. 생각이 안 나요. 여기 썼나? <gasps> 언제 썼냐? 언제 썼냐고 이거. 어, 나이스. 다행이다. 이러면 다행이다. 판장이 저기 쓸 수 있잖아. 와, 맵 존나 더럽게 떴다. 씨발 뭐냐 이거 맵. 진짜 존나 역겹다. 토 나온다 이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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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맵이면 죽을 수가 없지 내가. <laughs> 맵이 너무 역겹잖아. 와, 씨부레. 와, 기운이 단 하나도 없다. 이거는 너무 맵이 너무 좋게 떴어 이거. 이거는 안 된다. 아, 맵이 너무 커. 와, 씨발. 야, 미안하다 진짜. 디귿자다. 저기도 안 쓰지 않았나? 야, 나 이제 저기 쓸 거야 롱구야. 음, 저기 쓸 거다. 한 대 맞아야겠지. 어!
멘탈 잡고 이 새끼야. 어? 원래 랭크 올리면서 이런 경험은 한 번씩 해야 되는 거야. 어? 어. 좀 알아두면 좋겠네 저 친구가. 렁구도 좀 하고, 아니 너스도 좀 하고 임마. 어? 렁구 그딴 거 하지 말고 왜 렁구 그것만 해? 왜, 왜, 왜? 왜 그것만 하냐고. 그렇지. 어. 문 어딨는데? <clears throat> 아니 문 어딨는데 문. 문 어딨는데? <clears throat> 아니 문 어딨는데? 열었나? 가자 집으로. 아 쉬워. 문 안 여냐? 가자. 수고. 아 너무 쉽다 씨발. 아니 내일 존나 역겹긴 해. 어 맵이 좀 역겹긴 했어. <laughs> 아 맵 존나 쓰레기야. 뭐야 저게. 어.